여러분, 상쾌한 아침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제가 아침에 일찍 왔는데요. 아우, 그냥 이렇게 지금 다육이를 많이 주문해 주신 고객님께서 지금 이 화분을 다 하셨어요, 아침에. 근데 이 화분을 좀 구할 수 있나 모르겠어요. 이게 예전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온 화분이거든요. 그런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와, 이거 제가 써보면서도 좋다고 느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가격이 4,000원인데 정말 좋아요. 우리나라 분인데, 우리 고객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우리 국산분이 좋다고. 저도 이거를 이렇게 보잖아요. 저는 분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떤 분은 얄포름한 분이 있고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할까, 이렇게 두꺼운 분이 있어요. 이거는 되게 잘 만드신 분이에요. 제가 분을 잘 몰라서 뭘 어떻게 설명하기가 그런데 이거는 두툼하고 그 다음에 공정이 한 번 정도 더 들어간 그런 분이라는 거죠. 그리고 가격도 4,000원이면 너무 싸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아이고, 또 이렇게 눈이 보배이신 우리 고객님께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 또 주문을 해주셨네요. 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이 분이 싸고 괜찮아요. 그래서 저 이거 이제 또 보이면 이 분을 갖고 와야겠어요. 이게 4,000원씩인데 이게 상당히 예뻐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우리나라 고객님들은 <laughs> 다 큰 손들이시더라고. <laughs> 그냥 10개 다 사시잖아. <laughs> 응? 얼마나 예뻐요, 이렇게. 이게 가정에서도, 왜냐면 제가 예전에 다육이 매니아 생활을 할 때도 보면은 집에는 이게 대품을 갖다 놓는 거는, 다육이 대품을 갖다 놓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왜냐면 공간이 다 그렇잖아요. 뭐 집안 곳곳에 뭐 다육이를 다 놓으면 좋지요. 그런데 그렇게 놓을 수 없는 환경이에요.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베란다에 공간이 한정돼 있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, 다육이들이 베란다가 아니면 웃자라잖아요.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다육이들은 이렇게 대중소 화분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이런 식물들이 대품은 얼마, 중품은 얼마, 소품은 얼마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저기가 돼야 한다는 거죠, 여러분. 자, 그래서 요 사이즈가 딱 그 베란다에서, 아파트 베란다에서 딱 키우기가 좋아. 뭐냐면은 그 저기 화분이 좋아요. 이거보다 이제 중품도 괜찮고 소품 뭐 대품도 괜찮은데 딱 이 정도 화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이렇게 지금 보시면, 그리고 이제 이거 <clears throat> 우리 고객님이 사신 건데 요 정도 사이즈, 이렇게 지금 어저께 이제 판매된 아이들, 엊그저께 이렇게 아이들 이 정도 놓으면은 다 알맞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지금 아주 예쁘죠. 그래서 국산분을 우리 고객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예, 국산분이 좀 좋아요, 여러분. 써보면 그래요. 가격대를 떠나서 좋아요. 잘 만드세요. 우리 민족이 원래 여러분 손재주가 있는 민족이에요. 머리도 좋고, 그러기 때문에 또 이제 우리 지금 나라가 힘들지만 또 이렇게 또 잘 슬기롭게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이렇게 안전 배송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 되게 예쁘다. 그죠? 더 예쁘다. 여러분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 아침에 이렇게 이쁜 화분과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여드립니다. 아, 예쁘다. 그죠, 여러분? 예뻐요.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그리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분 안전 배송하겠습니다.